야, 뭐 봐? ANIBAR.
이 어두운 곳은 어디일까요?
これ何？
어두운 곳이 궁금한 세 아이들. 그리고
みんな起きて。
이곳은 보육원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엠마는 보육원에서 가장 든든한 소녀입니다. 그리고 저 토끼 인형 소녀가 오늘의 주목 대상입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엠마는 누구보다 행복합니다.
おはよう、エマ。
이 아이들이 아까 봤던 노먼과 레이입니다. 엠마와 동갑이죠. 그리고 보육원의 자랑, 엄마라 불리우는 이자벨라입니다. 그런 이자벨라를 엠마는 유독 따릅니다. 종이 울립니다.
いただきます。
밥 시간이네요. 아이들 목에 쓰여져 있는 의문의 번호. 갑자기 토끼 소녀가 이자벨라한테 옵니다. 뭔진 모르지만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한편
それでは始めます。
최첨단으로 시험을 보는 아이들. 결과는 노먼, 레이, 엠마가 만점입니다. 이 세 명은 보육원에서 나이도 제일 많고 제일 똑똑한 엘리트입니다. 그리고 술래잡기를 하는 아이들. 술래는 노먼입니다. 그리고 레이는 시간초 싸개입니다. 숨어있는 아이들. 그때 응? 이지해? Oh shit! 깜짝아! 남은 사람은 엠마. 금세 따라잡는 노먼. 둘의 추격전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전부 잡히게 된 아이들. 이지한 걸? 이번 라운드는 노먼만 숨기로 합니다. 한편 그리고 무언가를 보는 노먼.
ってママいつも言ってるよね。門と森の奥の柵だけは危ないから。
엄마가 늘 넘지 말라고 했던 울타리입니다.
あんなの嘘に決まってるだろ。柵も低いし、危ないものは何も見当たらない。
でもママがそう言うんだから。
그리고 다른 아이들도 옵니다.
いつか出てくんだな、こっから。
出ていくのは当然。12歳までにね。
12살이 되기 전엔 보육원에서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토끼 소녀가 나가는 날이라고 합니다.
あんまり遅いとママが心配するし。
그날 저녁.
やっぱり行きたくない。ここにいたいよ。
コニー、コニー。
그렇게 토끼 소녀를 보내게 됩니다. 기분이 좋아 보이는 이자벨라. 그렇게 토끼 소녀는 고아원을 나가게 됩니다. 한편 청소를 하다가 토끼를 두고 간 것을 깨달은 엠마는 노먼과 가져다 주기로 합니다. 그렇게 문까지 도착한 엠마와 노먼. 문 안에 마차가 보입니다. 마차로 다가가 보는데 죽어있는 토끼 소녀, 그리고 황급히 숨습니다. 괴물이 나오는데
やっぱり人間の肉が一番だ。くそ、指の先だけでもダメかな。
肉は全部金持ち向けの高級品なんだぜ。
고아원에서 나온 사람은 괴물에게 잡아먹히는 것이었습니다.
グプナは大方終わりました。このところ波の出荷が続いているが、ようやく上物以上収穫できるな。
그리고 그 배후에는
イザベラ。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
이사벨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뻤죠? 그때
何か匂う。
간신히 도망쳐 나온 노먼과 엠마는 충격에 빠집니다. 집으로 돌아온 둘을 보는 레이.
逃げようエマ。ここを出るんだ。エマとレイと僕3人なら。
셋이서 도망치자는 노먼. 하지만 엠마는 고아원 아이들을 전부 데려가고 싶어 합니다. 노먼은 다 같이 나갈 수 있다고 희망을 줍니다.
鬼ごっこと一緒。
そう、見つけるんだよ。
그리고 이를 엿듣는 레이. 뚱! 이렇게 약속의 네버랜드 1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재밌어 보이신다면 정주행하시기 바랍니다.